자, 친구들, 좀 전에 개구리하고 올챙이 다 접었나요? 이번 시간에는 종이접기로 만든 개구리와 올챙이를 이용해서 그림을 꾸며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학습꾸러미 십 쪽입니다. 우리 봄에 볼 수 있는 개구리와 올챙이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? 여러분, 개구리와 올챙이 어디서 본 것 같아요? 자, 이 접은 개구리와 올챙이들이 살 곳을 여러분이 본 기억을 떠올려서 어, 붙여주고 장소를 꾸며주도록 할게요. 선생님은, 어, 개구리를 어디 연못 같은 데서 본 것 같아. 그래서 연못으로 꾸며주도록 할 거예요. 먼저 개구리의 뒷부분에 풀로 자, 색 풀칠을 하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도록 사이사이도 풀로 칠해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쭉 풀칠을 해주고요. 개구리가 그리고 뒤쪽도 풀칠을 해주고 다시 뒤집어서 개구리를 여기다 붙여줄래요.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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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개구리 붙었어요. 자, 그 다음 올챙이. 올챙이도 오, 여기 얼굴 부분이 자꾸 벌어져서 풀칠을 한번 해주고요. 그 다음 올챙이도 사이에다 붙여줄 거라서 자, 사이사이 풀칠을 해주세요. 이 뒷부분도 풀칠을 하고요. 풀 사용하고 난 다음엔 풀뚜껑을 꼭 닫아주세요. 자, 개구리, 어, 올챙이 풀칠을 다 했죠? 올챙이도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. 자, 올챙이는 여기. 그래서 종이접기로 완성한 개구리와 올챙이를 붙여주고요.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이 마음껏 꾸며주면 돼요. 자, 선생님은 음, 아까 연못을 그리고 싶다고 했어요. 연못에 연꽃이 있었던 연잎과 연꽃을 그려주도록 할 거예요. 좀 작게도 그리고 여기도 그려볼까? 꽃잎도 그려보고요. 작은 잎도 그려볼게요. 그리고 음, 봄이니까 예쁜 꽃도 그려줄 거예요. 연꽃을 그려볼까요? 연꽃을 그려볼게요. 여기도 하나 더. 음, 여기다 그릴까? 자, 예쁜 꽃도 그려주세요. 또 이렇게 줄기도 그려줄게요. 자, 여러분도 예쁘게 꾸며주고요. 어, 색연필로 색칠도 해줄게요. 연잎. 자, 여러분 선생님보다 더 예쁘고 멋지게 잘 꾸밀 수 있죠? 네. 자, 이렇게 색칠을 해주고요. 어, 사인펜으로 테두리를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, 삐져나가지 않도록 색칠하는 연습 꾸준히 해주길 바래요. 색깔을 섞어서 해도 좋겠어요. 칠할 때, 자, 더 멋지게 색깔을 섞어서 사용해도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그리고, 어, 꽃잎도, 연꽃잎도 색칠을 해줄게요. 자, 여러분 꽃이 가득해도 예쁠 것 같고요. 개구리가 먹을 수 있는 개구리밥도 많이 있으면 그것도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연못이라서 선생님 바탕은 물색을 칠해줄 거예요. 자, 전체적으로 바탕을 다 칠해도 좋고요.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색칠을 해줘서 예쁜 개구리와 올챙이가 사는 곳을 완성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은 이 부분만 일단 칠해줄게요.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개구리 올챙이가 사는 예쁜 곳을 완성해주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죠? 네, 남은 그림도 완성해 주도록 해요. 수고했습니다.